제주 베이스캠프 교회와 함께하는 매일 쉬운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겔 이십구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십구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이십구 장입니다. 에스겔 이십오 장에서 삼십이 장에서는 열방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였습니다. 특별히 이십구 장에서 삼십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나라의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였던 애굽 멸망에 관해 예언합니다. 곧 에스겔은 이스라엘을 하나님보다 애굽을 의지하도록 현혹한 바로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십 년 열째 달 십이 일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집트 왕 파라오를 향해 예언하여라. 그와 온 이집트를 쳐서 예언하여라. 너는 전하여라. 이집트 왕 파라오야, 내가 너를 치겠다. 너는 강에 기어다니는 커다란 괴물이다. 내가 말하기를 나일강은 내 것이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나일강을 만들었다라고 한다. 그러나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꿰고 강의 물고기를 네 비늘에 붙게 할 것이다. 네 비늘에 붙은 모든 물고기와 함께 내가 너를 강에서 끌어낼 것이다. 내가 너뿐만 아니라 강의 모든 물고기들을 사막에 내버려 둘 것이다. 내가 들판에 내던져질 것이니 아무도 너를 거두거나 줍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들 짐승들과 하늘의 새들에게 먹이로 줄 것이다. 그때 이집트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 이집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갈대 지팡이일 뿐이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손으로 너를 붙잡으면 너는 갈라지면서 그들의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네게 기대면 너는 부러지면서 그들의 등에 통증을 가져다 주었다. 그러므로 내가 칼로 너를 치겠다. 네 군사와 가축을 모두 죽일 것이다. 이집트 땅은 사람이 살지 않는 버려진 땅이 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는 말하기를 나일강은 내 것이다. 내가 나를 위해 나일강을 만들었다라고 하였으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칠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폐허로 만들 것이며 북쪽 믹돌에서 남쪽 아스완 곧 에티오피아 국경에 이르기까지 온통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사람이나 짐승이 그곳을 지나가지 않으며 사십 년 동안 그곳에 아무도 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가운데 하나처럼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이집트의 도시들도 폐허가 된 다른 도시들 가운데 하나처럼 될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세계 여러 민족들과 문 나라들 가운데 흩어놓을 것이다. 그러나 사십 년 뒤에 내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던 이집트 사람들을 모아들일 것이다. 포로로 잡혀갔던 이집트 사람들을 이집트 남부의 바드로스 땅 곧 그들이 원래 살던 땅으로 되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곳에서 보잘것없는 나라가 될 것이다.
모든 나라들 가운데서 가장 보잘것없는 나라가 되어 다시는 다른 나라들에 뽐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를 지배하지도 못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는 이집트에 의지할 필요가 없게 될 것이다. 이집트의 몰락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의 죄, 곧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이집트에 의지한 죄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내가 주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십칠 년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일으켜 두로와 싸웠다. 치열한 전투를 벌여 머리가 깨지고 어깨가 벗겨지도록 싸웠으나 그들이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므로 내가 이집트 땅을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에게 넘겨줄 것이다. 느부갓네살이 이집트의 재물들을 빼앗아갈 것이다. 그가 그 땅의 사람들과 재산을 자기 군대의 삭수로 삼아 빼앗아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느부갓네살에게 주었으니 그것은 그가 나를 위해 이집트를 물리친 것에 따른 보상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뿔이 자라나게 하고 내가 그들 가운데 내 입을 열어 말하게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이 내가 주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에스겔 삼십 장입니다. 에스겔 삼십 장에서 에스겔은 애굽의 멸망과 함께 애굽 동맹국들의 멸망에 대해 예언합니다. 애굽 동맹국의 멸망에 있어 에스겔아 가장 먼저 관심을 보인 것은 구스였습니다. 또한 애굽 주변의 뭇 등 소수민족들도 바벨론 포로가 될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언하고 전하여라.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소리내어 부르짖어 외쳐라. 아이고, 재앙의 날이 오고 있다. 그날이 가까이 왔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으니 그날은 구름 가득한 날이며 온 세상에 닥칠 재앙의 날이다. 칼이 이집트를 칠 것이며 에티오피아가 두려워 떨 것이다. 이집트의 시체가 널려 있고 그들의 재물을 빼앗길 때에 나라의 기초가 허물어질 것이다. 에티오피아, 리비아, 리디아, 아라비아, 굽과 함께 모든 동맹국들의 백성들이 죽고 이집트도 칼에 맞아 쓰러질 것이다. 이집트의 동맹국들이 무너질 것이며 이집트가 자랑하던 세력이 꺾일 것이다. 북쪽 믹돌에서부터 남쪽 아스완에 이르기까지 이집트 백성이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 땅은 황폐한 나라들 중에서도 가장 황폐할 것이며 이집트의 성들은 폐허로 변할 것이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질러 이집트의 동맹국들까지도 망하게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날에 내가 특사들을 에티오피아로 보내어 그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이집트가 재앙을 당할 때에 에티오피아 백성들이 두려워 떨 것이다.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보내어 이집트의 수많은 백성을 없애버릴 것이다. 그와 그의 군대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군대이다. 그들이 이 땅을 짓밟으러 올 것이다. 칼을 뽑아 이집트를 칠 것이며 시체들이 온 나라를 덮을 것이다. 내가 나일강의 물줄기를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한 백성에게 팔 것이다. 외국인들의 손을 빌려 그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없애버릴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우상들을 없애버리고 놉섬의 우상들을 헐어버릴 것이다. 다시는 이집트에서 왕이 나오지 못하게 하고 온 땅을 공포에 몰아넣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남부의 바드로스 땅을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소안 지방에 불을 지르고 노 지역을 칠 것이다. 내 분노를 이집트의 요새 펠루시움에 쏟아붓고 노 지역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을 없애버릴 것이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지를 것이니 펠루시움이 크게 괴로워할 것이다. 노의 성벽이 뚫릴 것이며 놉은 대낮에 적군의 침략을 당할 것이다. 헬리오폴리스와 부바스티스의 젊은이들이 칼에 맞아 죽을 것이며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의 권세를 꺾을 때에 드암느헤스는 대낮에도 캄캄해질 것이다. 구름이 이집트를 덮을 것이며 이집트의 딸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이처럼 내가 이집트를 심판할 것이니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십일 년 첫째 달 칠 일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이집트 왕 파라오의 강한 팔을 꺾어 놓았다. 그 팔을 싸매지 않고 붕대로도 감지 않았으므로 그 상처가 아물지 않을 것이며 전쟁 때 칼을 쥘 힘도 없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왕 파라오를 치고 그의 팔을 꺾어 놓을 것이다. 성한 팔과 부러진 팔을 모두 다 꺾어 놓아 칼을 쓰지 못하게 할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온 세계에 흩어놓아 방황하게 할 것이다. 그 대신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팔을 강하게 만들어 내 칼을 그의 손에 쥐어줄 것이다. 그러나 파라오의 팔은 꺾어 놓을 것이니 그가 부상당한 사람처럼 고통하며 신음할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팔을 강하게 하고 파라오의 팔은 벌벌 떨리게 만들 것이다. 내 칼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쥐어주어 이집트 땅을 치게 할 것이니 그때 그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을 온 세계에 흩어놓아 방랑하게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에스겔 삼십일 장입니다. 에스겔 삼십일 장은 바벨론의 군대에 의해 멸망당한 앗수르를 언급하며 애굽에 대해 멸망 경고를 했습니다. 애굽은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경제, 정치, 군사면에서 승승장구하였으나 교만한 고로 패망한 앗수르를 들먹이며 애굽의 멸망도 임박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일 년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집트 왕 파라오와 그의 백성에게 전하여라. 너보다 더 위엄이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아시리아는 한때 레바논의 백향목 같았다. 그 아름다운 가지로 온 숲을 덮었다. 그 키는 하늘에 닿았고 그 꼭대기는 구름에 닿았다. 물이 풍부하여 그 나무가 잘 자랐고 샘이 깊어 그 나무가 높이 자랐다. 강이 숲으로 흘러 그 나무 밑을 흠뻑 적시었다. 들판의 다른 나무들보다 그 나무는 키가 더 컸고 물을 흠뻑 받아 가지도 길게 잘 뻗었다. 하늘을 나는 새들이 그 나뭇가지에 깃들고 들의 짐승들도 그 나무 아래에서 새끼를 낳았다. 세상의 모든 큰 민족들이 그 나무 그늘 아래에서 살았다. 그 나무는 크고 아름다웠으며 그 가지는 길게 뻗어 있었다. 그 뿌리는 밑으로 깊숙이 뻗어 흠뻑 물을 머금었다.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어떤 백향목들도 그 나무와 비교가 되지 못했다. 크기에 있어서 어떤 잣나무도 그 나뭇가지와 상대가 되지 못했다. 단풍나무 가지도 이 나뭇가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어떤 나무도 그 나무의 아름다움을 앞서지 못했다. 내가 그 나무를 무성하고 아름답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들이 그 나무를 부러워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한다. 나무가 높이 자라 그 끝이 구름에 닿자 그 나무는 교만해지기 시작했다. 그러므로 내가 그를 세상 나라들을 다스리는 왕에게 넘기고 그 나무가 저지른 악한 행동에 따라 그가 나무를 심판하게 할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나라가 그 나무를 베어 나뭇가지들을 산과 골짜기에 던져버렸다. 부러진 가지들이 골짜기마다 가득 차 있었다. 그러자 세계 모든 나라들이 더 이상 그 나무 그늘에 있지 않게 되었다. 쓰러진 나무 둥지에는 하늘의 새들이 살고 꺾인 가지들 사이에는 들짐승들이 산다. 물가에서 자라는 나무들도 키가 크다고 더 이상 자랑하지 못할 것이며 그 끝이 구름에 닿는다고 뽐내지 못할 것이다. 물을 흠뻑 받고 자란다고 다 크게 자라지는 못할 것이다. 사람이 죽어 무덤으로 내려가듯이 그 모든 것들도 죽어서 땅속에 묻힐 것이다. 그가 죽어서 무덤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깊은 샘물을 닫고 시내를 막고 큰 강도 흐르지 못하게 하였으며 레바논에게 그 큰 나무의 죽음을 슬퍼하며 울도록 하였다. 그 나무의 죽음 때문에 들판의 모든 나무가 두려워 시들어버렸다. 그 나무가 넘어지는 소리에 온 세상이 두려워 떨게 되었다. 내가 그 나무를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들처럼 죽음의 세계로 내려보낼 때 모두가 벌벌 떨었다. 에덴의 나무들과 레바논의 가장 좋은 나무들과 물을 흠뻑 받고 자란 나무들도 땅 밑에서 위로를 받았다. 그 큰 나무 아래 살던 나무들과 큰 나무 동맹을 맺은 나라들도 그 큰 나무와 함께 무덤으로 내려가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과 하나가 되었다. 이집트야, 에덴의 어떤 나무가 너처럼 위엄이 있고 장엄하더냐. 너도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땅 밑으로 내려갈 것이다. 너는 할례받지 못하고 칼에 살육당한 사람들과 함께 죽어 눕게 될 것이다. 이 일은 파라오와 그의 모든 백성에 대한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에스겔 삼십이 장입니다. 에스겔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애굽의 비참한 운명에 대한 예언 내용입니다. 본장은 애굽의 몰락을 바라보는 에스겔의 멸망 예가를 중심으로 언급되었습니다. 마치 그물에 걸린 악어처럼 최후의 멸망을 맞게 된 애굽왕 바로를 향해 애가를 불렀습니다. 십이 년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집트 왕 파라오에 대해 애가를 불러라. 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여라. 너는 내가 나라 가운데 젊은 사자와 같다고 생각하지만 너는 바다의 괴물일 뿐이다. 내가 강물에서 철썩거리고 다니며 물을 튀기고 휘저어 흙탕물을 만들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와서 네 위에 그물을 쳐서 너를 끌어올릴 것이다. 내가 너를 물 밖으로 건져내어 들판에 내팽개칠 것이다. 그러면 하늘의 새들과 땅의 모든 짐승이 네 몸을 뜯어먹을 것이다. 네 고기를 이 산 저 산에 흩어놓고 네 시체로 골짜기를 채울 것이다. 너희의 흐르는 피로 땅을 적셔 산 꼭대기까지 푹 적시고 네 시체로 골짜기들을 가득 채울 것이다. 내가 너를 멸망시킬 때 하늘을 가리고 별들을 어둡게 하며 구름으로 해를 가릴 것이니 달도 더 이상 빛을 비추지 못할 것이다. 하늘의 모든 밝은 빛들을 네 위에 어두워지게 할 것이며 어둠으로 네 땅을 덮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망할 것이라는 소식을 네가 알지 못하는 먼 나라에 내가 전할 것이니 그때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 떨 것이다. 너를 보고 많은 백성이 놀랄 것이며 내가 칼을 휘두를 때에 그 왕들이 너 때문에 두려워 떨 것이다. 내가 쓰러지는 날 그들은 하루 종일 너무 무서워 벌벌 떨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바빌로니아 왕의 칼이 너를 치러 올 것이다. 내가 네 군대들을 무서운 용사들의 칼에 맞아 쓰러지게 할 것이니 그들은 민족들 중에서 가장 잔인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이집트의 교만을 쳐부수고 모든 이집트 백성을 멸망시킬 것이다. 내가 풍부한 물가에 사는 이집트의 모든 가축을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면 사람의 발이 그 물을 휘젓지 못하고 짐승의 발굽도 그 물을 흐리게 하지 못할 것이다. 그 후에 내가 이집트 백성의 물을 맑게 할 것이며 그 물이 올리브 기름처럼 흐르게 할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황무지로 만들고 그 땅을 사막으로 만들 때 그리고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멸망시킬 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 내가 부를 애가이다. 모든 민족의 여자들이 이집트와 그 백성을 위해 이 노래를 슬피 부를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십이 년 그달 십오 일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집트 백성을 위해 울어라. 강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로 내려가는 사람들과 함께 땅속으로 던져라. 그들에게 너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아름다우냐? 내려가서 할례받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누워라 하고 말하여라.
그들은 칼에 죽은 사람들 사이에 쓰러질 것이다. 적군이 그 백성을 포로로 잡아갈 것이다. 용사들 중에 힘센 사람들이 지하의 세계에서 이집트 왕과 그를 돕던 나라들을 두고 말하기를 왕과 그를 돕던 나라들이 이곳으로 내려왔다. 그들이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 즉 칼에 맞아 죽은 사람들 가운데 누워있다라고 할 것이다. 아시리아와 그 모든 군대가 죽어 거기에 누워있다. 사방에 그들의 무덤들이 있다. 모두 다 전쟁에서 칼에 맞아 죽었다. 아시리아인들의 무덤과 그 군대의 무덤이 이곳저곳에 널려있다. 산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그들이 이제는 칼에 쓰러져 다 멸망했다. 거기에 엘람 나라와 그 모든 군대들이 죽어있다. 그들은 살아있을 때 여러 나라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으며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이었다. 그들은 죽음의 세계로 먼저 내려간 사람들과 함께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죽은 사람들 가운데는 엘람의 자리도 있고 그 둘레에는 그의 군대들의 무덤이 있다. 그들 모두는 할례를 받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이며 모두 칼에 맞아 죽은 사람들이다. 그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을 공포로 몰아갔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무덤에 먼저 들어가 사람들과 함께 부끄러움을 당하여 죽은 사람들과 나란히 누워있다. 메섹과 두발이 그들의 군대들과 함께 무덤에 묻혀있다. 그들은 모두 할례를 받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로 전쟁에서 칼에 맞아 죽었다. 그들도 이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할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전쟁으로 죽은 다른 할례 받지 않은 부정한 군인들과 함께 죽었다. 그들을 장사할 때 그들이 사용하던 무기들도 함께 묻었고 그들이 사용하던 칼들은 그들의 머리 위에 함께 묻었다. 그들은 공포의 전사들로서 산 사람들을 두렵게 하였다. 너 이집트여, 너는 할례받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망하고 칼에 쓰러져 죽을 것이다. 에돔과 그 왕들과 그 귀족들도 죽은 사람들 가운데 함께 누워있다. 그들은 비록 강한 군대였지만 칼에 쓰러진 자들과 함께 무덤에 누워있다. 그들은 할례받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죽음의 세계로 내려가 누워있다. 북쪽에 사는 모든 귀족들과 왕들 그리고 모든 시돈 사람들도 무덤에 있다. 그들이 세상에서 공포를 휘둘렀지만 이제는 수치스럽게 죽어 무덤으로 내려가 있다. 그들은 할례받지 않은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전쟁에서 죽어 수치를 당한 채 무덤으로 내려갔다. 파라오와 그의 군대가 전쟁으로 죽은 다른 사람들을 보고 마음의 위로를 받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나는 한때 파라오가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 공포를 몰아치도록 허락하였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파라오와 그의 군대들이 전쟁터에서 죽어서 할례받지 않은 부정한 자들과 함께 묻힐 것이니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주 안에서 내 뜻이 사라지고 주님의 뜻만 살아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쓰고 온 모든 왕관을 주님 발 앞에 내려놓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 제주 땅에 펼쳐진 작은 복음의 씨앗이 이곳 제주 땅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민족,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